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et's go. 주변 빠진 거. 아!
하고.
뭔 일이야? 하나 봐요. 라인 자는 거 같은데?
빨리 깨워야지.
하나 넘어가고 오른쪽으로. 수면 빠지고.
여기.
뭔가
오, 메르시 못 살리게.
내가 보고 있어.
맞아요. 탱커만 힐하면 쫄지 말고 가봐요.
나 오빠 나 뒤로 나왔어요. 파라가 물어서.
어, 수면 좀 뺨.
굿, 굿. 나 뒤로.
어, 정면 봐. 나, 나 얘 옆으로 갈게. 얘 안 따라와도 돼. 파라 위치 좀.
파라가 머리 위에서 자꾸 때려요.
하나 머리 위에.
리퍼 필 잡았다. 정태님 이거 무리해, 무리해서 넘어왔는데? 탱커도 무리해요 이거.
잡아요, 잡아, 잡아.
탱커도 혼내줘야 될 것 같아.
혼내주세요, 혼내주세요. 메르시 왔다. 메르시도 혼내주세요.
뭐 뽕 빠진 것 같은데?
왼쪽에 메르시 있었는데.
일단 화물은 저한테 맞게. 들어가, 들어가.
<laughs> 해우 브리핑 왜 이렇게 좋아졌어?
<laughs>
거의, 거의 근데 팔십 퍼센트가 메, 메르시 브리핑.
<laughs>
아니, 아닙니다.
매염, 매염.
아니에요.
뽕 빠지지 않네 저쪽? 제가 알기로.
아니, 뽕 안 찼을 거예요.
어, 뽕 빠진 소리 났는데.
아나님 찼어요?
근데 오빠, 오빠 앞에 한조 있어요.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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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저 주방 삼 초.
가자.
나 붙었어요.
화물은 내가 밀어. 화물 밀어주실래요? 잠깐만요.
파라, 파라 공술로 간다.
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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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머리 위에, 머리 위에.
아닌가? 나이스.
메르시 필.
오, 최고, 최고.
제가 정태님 자탄 못쓰게 일 인궁 써드릴게요. 정태님한테.
하긴 안 찼을걸 근데 아직.
자, 화물을 밀고.
어, 떨어질 뻔했네.
파라 왼쪽.
주방 없음?
아유, 주방 진짜.
나이스.
뭐라고? 라인 힐 밴.
안 돼, 밥 주방 줘야 돼. 우리 밥.
이게 다 묶였는데.
뭐야?
망치도 빠졌다. 그 우리 겐지 힐한대요.
정태님 살렸다.
우리 겐지 힐한대.
나한테 먹는다 이거.
일 벤 플러스.
아,
정태님 일 벤, 정태님 일 벤.
아리야. 메르시원, 메르시원.
카카카카.
어, 뭐야?
우리 라인 할 거 다 하고 주고. 마저님 필. 나이스.
저 용검 돼요? 쟤 자탄 되겠지?
주방 아낄게요.
음. 상대 한조 빠지고 메이야.
이 층 좀 올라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메이, 메이.
네, 좀 살짝 뺄게요, 그러면. 어, 한 대만 맞아주세요, 뚱이님. 어, 고마워요. 주방 팔 초. 저도 이 층 가는 중, 뚱이님 따라서. 메이 나왔어요.
콜 되거든요.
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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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네.
공법 주는 중.
마주님 보는 중. 마주님 짤. 힐 밴. 정태님 보는 중.
아 이거 부활 되나? 나이스.
주방 줬어요.
어, 왜 앉아, 이거.
정태님 보는 중. 정태님 짤. 형들님 남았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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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랑 형들님 남았어.
파라 뺐구나.
형들님 볼게요, 이거. 나이스. 유인님 보는 중. 유인님 짤.
아 저거 안 죽네.
아이고, 뭐야.
나 부활 없는데.
메이 반피인데.
저 약간 행복한 것 같아요.
해보자, 해보자. 네? 오케이.
응 안돼.
어, 뭐야, 어떻게.
정글에 공 버프 주고 있어요.
따라갈 때는
아, 또 파라 나왔네.
까비.
파라 너무 힘들다.
게이득님이 잡아주실 거야. 평타 시프트로 딱 잡아주실 거야.
안 할 줄 알았는데.
그, 거기 있지?
호빵 깰게요. 윈선 필.
내려가요. 라인님 뒤로 나와요. 뒤로 와.
일로 오세요, 여러분.
이 게이득님 힐, 힐 안 돼, 이제.
어, 잠깐만, 터졌다, 우리.
아,
윈스턴 필.
갖고 와야겠다.
아, 그만 받았다, 이거. 담배 깨줘야 돼, 담배 깨줘야 돼.
정태님 볼 수 있는데.
안돼 안돼.
까비.
왜, 왜 안 맞아?
못 받았어요.
행복한가요? 어? 너무 행복해 보이는데?
아, 잠깐만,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우리, 우리 힐러 없어요.
자, 이거. 아니, 세컨님, 일로 오면 안 될 것 같아.
언니, 언니 힐 안 돼요.
<laughs> 없어, 갈프로.
<laughs>
참고로 우리 자리야 힐 안 돼요. 이제 돼요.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어, 나 행복한 것 같아.
아나님 위치 어디?
가자, 가자, 나 니 뒤에, 뒤에 있어.
위에 파라!
나, 야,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
이거 자리야보자 자리야보자 자리야보자.
가능, 가능, 가능. 가능인데?
자리야 셀프 없어.
네, 맞아요. 근데 안 죽는데? 힐 너무 많이 받고 있어. 있는 힐 없는 힐 다 받고 있어. 오!
맞다.
정리가 안 될 것 같아서 자, 잡을까 했었습니다.
아 너무 많이 쓴데?
어, 그래도 정리가 안 될 것 같은데?
왼쪽 방, 왼쪽 방에 뭐 있어요? 아, 안 돼.
세컨님 살려야 되는데? 오케이.
사촌 날아다니는 중.
어떻게 가요 마요 가요 마라 가요 마라.
줘봐.
가도 되고, 가도 되고, 말아도 되고.
아, 나.
아! 팔아봐? 될까?
어, 씨, 행복해.
나 아파요.
아니?
아, 아, 뚱이님.
저는 행복한데.
아, 메르시 필, 메르.
이 층 먹을게요.
그, 우리 겐지 힐 주세요.
네.
이거
자리야, 이거 셀프 계속 빠지는데.
호빵. 오케이, 오케이.
아리야 이거 잡아야겠는데? 너무 보이잖아 근데? 기분이 안 좋은데?
어, 수면총 뺨. 호빵 깰게요.
장벽이
빠르게 깰게요. 호빵 깼어.
우리 라인 힐 줘야 되는데.
저 주방 없음. 주방 삼 초.
위에 파라, 머리 위에 파라.
정태님 피일인데, 오!
아.
파라 간다.
천천히 호빵부터 깨고, 빠지면서, 빠지면서.
파라 가요?
좋아요. 주방 삼 초.
아, 못 잡았어.
괜찮아 괜찮아.
나 아픈가? 우리 겐지 힐한대요. 우리 된다.
갑니다 이거.
아, 왔는데.
포가 있을 것 같은데?
밥도.
어, 수면총 뺨.
왼쪽 위에 아나 있어요. 왼쪽. <gasps> 저 죽었어요.
저 뽕 되나?
가자.
밥 재워주세요. 우리 아나 물려요, 윈스턴한테.
어이.
셋 잘랐는데, 이거?
모르겠어요. 저희 하나 너무 행복해서 죽었어요.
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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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힐러가 없어요.
넷 잘랐는데?
윈서 필. 잡을만한데?
저 곧 공차요.
발키 채우고 가요. 발키 채우고.
네.
오케이. 아니 포를 그냥 막 쓰시네. 안 되겠네.
난 너무 무서웠어요.
왼쪽 이 층 올라오는 거.
자탄만 조심.
어, 이 층 와요.
이 층으로 자리야 와요.
왼쪽으로.
네, 왼쪽 뚫는다.
자탄 빠졌나요? 안
둘, 셋.
안 빠졌어.
빠졌죠? 자탄 왔던가 봐요.
아까비 재우는 거였는데. What the?
저 주방 없음. 방벽 깨고.
아, 나 이거 일 초만 하는 건데.
아, 류이님 못 잡았다.
망치 박아요. <laughs>
머리 위에 뭐 있어요, 왼쪽에.
우리 라인하르트 너무 행복해 보이는데?
우리 라인 살려줘.
호빵 깰게요, 호빵. 호빵 깼어, 호빵 깼어.
메르시 애쉬 살렸어요.
아, 이거 안 딸리.
아, 피 관리 안 된다. 좀만 뺄게요.
어, 안 돼.
힐 밴 잘 들어갔어. 주자방 없, 없을 텐데, 아직.
나, 나, 잠깐 줘봐. 이제 됐어.
가자, 파라, 파라 필.
어, 저 죽었어요.
파라 필 잘랐다.
아.
태훈님 없어요, 지금? 원일?
오케이, 자탄 뺐다.
어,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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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뻘자탄, 뻘자탄.
저 행복해요.
재워놨어요, 윈스턴 이거. 버려, 버려, 버려.
<laughs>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윈스턴. 뚱이님 좀만 더 뒤로 오면 힐 드릴게요.
호빵 깨고. 잘못 뛰었거든, 지금 다. 윈스 개피?
뭐야.
스카이님 짤.
아 이거 잠깐만.
왜요, 왜요, 왜요?
우리 겐지 힐한대요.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행복하다고 얘기해줘. 와, 씨.
내가 모르겠.
태연이 죽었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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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숨어 있어야 되나?
파라, 파라.
오, 나이스.
다이너마이트 빠짐. 우와, 뭐야.
월 빠졌다. 이피.
우리 안, 우리 라인 힐 밴이야.
아우, 윈스턴 개피.
아니야 죽는다.
아니, 아니, 아니. 내려갈게요.
살았다. 내려가 내려가.
어,
어 위에 죽을 것 같아.
괜찮을 것 같아요, 위에.
어, 우리 겐지 힐한대요.
나이스. 나이스, 배블리.
메르시 온다, 메르시 온다.
매우, 매우.
아왜 물타기.
<laughs> 매염이라뇨, 아니에요.
우리 보라색. 저쪽도 보라색. 아, 저쪽 풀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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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씨.
저희 아나 없어요. 여기 잠깐 사려야 돼. 방금 끌고 있어봐요.
아, 주방. 씨.
살렸어, 살렸어요. 하나 살렸어요.
나이스, 나이스.
파라.
상대방 하나 날아댕겨요.
뒤에, 뒤에, 뒤에 파라 잔다, 파라 잔다.
파라 간다 파라 간다 파라 간다 파라 간다.
하나, 둘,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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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건 뭐야?
와, 우리 팀 최고다.
그건 그러네요. 겐지 대 파라.
우리 팀 최고, 최고.
어, 없네?
헬로? 아이고 힐이 안 들어갔다.
아, 힐 밴.
파라 자기 삼 초 전.
주방 오 초.
어, 우리 겐지.
파라 파란데.
밀어냈어.
나이스.
힐 밴 들어갔다 탱커.
인정.
파라 머리 위에.
포탑, 포탑 때문에 오빠나 못 따라가네.
아씨.
응, 포탑 깨줄게. 포탑 겜, 포탑 깨.
파라 왼쪽 위에.
어, 나이스. 하나 잘랐다.
아, 메르시 개피.
메르시, 메르시. 이거 밀면 이길 것 같은데, 그냥?
어, 우리, 우리, 우리.
자리야 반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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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저 어디 어디, 어디 가시죠 여러분?
포탑 깼어요.
라인. 어.
나이스.
어, 다행이다. 누웠는데.
최고의 플레이.
오.